반갑습니다. 제2주제 맡게 된 대전발전연구원의 임성복입니다. <clears throat> 아마 1주제하고 3주제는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지식의 어떤 공유 <clears throat> 또 이렇게 좀 학습하는 그런 의미라고 보면, 제가 맡고 있는 부분은 지금 우리 대전을 둘러싸고 있는 또 한국을 둘러싸고 있는 이 지식재산 또는 특허 또는 특허 관련된 소송 이런 등등의 그런 부분 속에서 우리가 좀 더 어떻게 대비하고 좀 더 내실 있게 이렇게 좀 방향을 좀 짜 나갈 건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궁리하고 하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발표한 그런 내용 속에서 이따가 이제 토론 때 저희는 이게 완성보다는 아직도 좀 준비 중에 있고요. 계속해서 좀 세밀하게 좀 다져져 나가는 그런 하나의 중간 단계이기 때문에 꼭 좀 좋은 지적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전은 우리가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시민들뿐만 아니라 국내 많은 분들이 대전하면 과학도시라는 그런 인식들을 다 갖고 계시는 것처럼 욕심으로는 이제 우리가 앞서도 말씀 있으셨지만 대전이 갖추고 있는 이런 특허 관련된 여러 가지 인프라 이런 것들은 사실은 국가적 중추 기능을 우리 대전이 지금 떠안고 있는 좀 책임도 있고 우리가 부담도 지워진 그런 부분들입니다. 사실 각각의 이런 특허 관련된 기관이나 또는 시설 또 여러 가지 주체들의 역할들은 각자 하겠죠. 그렇지만 이 부분들을 우리가 잘 어떻게 우리가 총체적으로 또 일관성 있게 하나의 방향성을 짚어나가면서 좀 더 대한민국의 특허, 대한민국의 지식재산의 역량을 좀 더 끌어올리고, 그럼으로써 또 특히 지역적으로 우리 대전이 좀 더 도시의 브랜드 가치도 높이고 그러한 여러 가지 또 결부해서 여러 가지의 지역적 이익을 또 꾀해볼 수도 있을 그런 부분일 겁니다. 제가 <clears throat> 요 앞에 인쇄물로 나눠드린 내용보다 또 그 이후에 좀 뒤에 세밀한 대응 전략 부분에 대한 것들이 좀 새로 이렇게 좀 수정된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앞에 올려드리는 그 화면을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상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대전이 이 특허라고 하는 부분이 상당히 좀 일반 시민들과 관련지어서 생각해 볼 때는 조금 먼 거리감을 갖고 있는 게 사실이죠. 과학도 좀 멀지만 그래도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좀 생활에 다소 이제 좀 밀접돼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우리가 정말 친숙하게 와닿게 하고 그러면서 사실 같이 이렇게 더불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학도시처럼 특허도시라고 하는 양축으로 다 이렇게 갈 수 있도록 그런 어떤 지역적 욕심이겠지만 또 그런 또 책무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럴 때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그동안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법의 개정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특허법원의 위상이 또 집중되고 그런 변화는 있긴 하지만 더 많은 진전이 좀 필요할 부분이 있겠고, 또 특허의 지금 허브라고 하는 그런 하나의 그 타이틀처럼 거기에 걸맞는 그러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그러한 국가의 어떤 역할, 제도적인 변화 이런 것들이 외연적으로 많이 전제가 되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 특허 관련된 또는 지식재산 관련된 정부의 특별법을 우리가 필요로 하는 부분도 있겠고요. 아까 특허 관련된 그러한 그 소송 이런 부분 속에서도 좀 더 집중을 갖도록 하는 이러한 보완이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 각종 여러 가지 추가적인 인프라들이 기능들이 더 보완적으로 수반돼야 될 부분이 있겠고, 우리 한국지식재산연구원의 <clears throat> 궁극적으로 <laughs> 장래 그 목적지를 이왕이면은 뭐 다 잘 아시는 것처럼 독일의 막스 플랑크 같은 그러한 지위를 한번 누려보실 수 있도록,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왕이면 우리 <laughs> 대전에 좀 오실 수 있도록 이랬으면 또 겸해서 욕심이라면 이제 욕심이겠습니다. 우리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그 지금 우리 대전 지역에 이렇게 우리 지식재산연구원 소중한 기회를 가지셔서 우리 그 대전에서 이런 기회에 적절한 시기에 이런 자리를 갖게 된 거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굉장히 뜻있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제도라든가 환경, 국제적인 동향 이런 측면에서 너무도 시기적으로 굉장히 좀 호흡이 좀 가쁜 <laughs> 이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좀 제가 준비된 내용을 좀 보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대부분 또 다 아시는 부분들은 건너뛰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시간도 많지 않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특허법원의 관할 집중의 입법화 노력에 의해서 여러 가지 진행이 되고 있고, 그동안의 문제점이라든가 이런 입법화 과정 이런 것들이 쭉 소개되고 있는데요. 결국에 가서는 이 특허 침해 소송이 지금 아직은 이 고등법원 소재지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일부 지방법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은 이제 장기적으로 특허법원에서 1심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돼야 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미국이나 또는 독일이라든가 <clears throat> 이런 특허 소송 관련된 분쟁, 영국도 마찬가지고 그런 선진국들의 사례에서 보면은 그런 부분입니다. 일반 판사들이 굉장히 전문화된 영역의 기술적인 그런 여러 가지 전문성을 요하는 이런 판결을 독점적으로 한다는 거, 또 변호사가 또 그걸 또 변리사와의 또 그런 부분에 또 구분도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좀 변화가 있어야 될 거라고 봅니다. 특허법원 경쟁력 강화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기술판사 제도라고 하는 제도고, 하나는 이제 변리사의 그러한 어떤 법적인 역할을 높게 부여해주는 전문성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두 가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술판사 제도라고 하는 거, 이거 결국은 남 얘기가 아니고 결국 그렇게 가야 될 부분이라고 보고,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왜 강조되냐면 일반 법원에서는 할 수 없다는 거죠. 결국은 전문화된 특허법원에서 다뤄야 된다는 이런 필요성을 얘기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변리사 공동대리제도 같은 부분도 역시 일본도 이제 막 스타트를 했어요. 그리고 영국은 이미 상당 수준에서 이미 판사적인 그런 지위를 갖고 있고 변호사적인 지위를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허 허브 도시에 대한 개념 부분이 되겠는데요. 우리가 일반적 허브 하면 이제 공간적인 중심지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불가피하게 어떤 전문화 영역이나 어떤 기술 영역이나 어떤 특화된 그러한 어떤 개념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다소 공간적으로 조금 분산되어 있고 이렇게 좀 이렇게 떨어져 있긴 하더라도 우리가 그러한 어떤 그 추상적 그러한 그 허브 개념으로 해서 이것을 전략적 측면에서 또는 기능적 측면에서 흐름과 관계 연결의 측면에서 우리가 이런 허브 개념을 살펴보고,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대전의 그 특허 허브라고 하는 그 선언은 지역의 어떤 그 한정된 그런 개념보다는 예컨대 우리가 이 지역 안에서 여전히 많은 특허 또는 지식재산 관련된 국가의 어떤 중추 기능을 우리가 여기서 부여받고는 있지만 여전히 그 수도권 지역에 또 많이 또 있죠. 여전히 또 실질적으로도 특허청의 많은 사업들이 여전히 서울 수도권 지역에서 지금 전개되고 있는 것도 그 현상을 또 반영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랬을 때 그 허브라고 하는 이 특허, 특히 특허 허브라고 하는 부분은 대전의 중심성, 물론 그걸 좀 저희들 지역적 이익을 좀 전제로 했을 땐 당연히 그걸 주장하고 싶지만 사실은 수도권이 갖고 있는 보완적 기능을 포함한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고, 그런 전제 속에서 동북아라든가 세계를 지향하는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대한민국의 특허 허브, 그런 맥락 속에서 대전이 지향하려고 하는 특허 허브의 의미를 조금 좀 되새겨 주셨으면 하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대전 지역 안에 앞으로 좀 더 많은 인프라나 기능 부여가 있어야 될 부분이고, 또 이제 막 스타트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역할을 분명히 해나가야 될 것들이 많겠죠. 그런데 그런 부분 속에서 국가가 또는 수도권이 보유하고 있는 것들이 서로 협력적으로 가져야 된다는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수도권에 지금 한국지식재산연구원도 수도권에 있죠, 그죠? 서울? 네, 서울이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어떤 협력을 좀 당부드린다는 부분이 거기에 포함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특허 허브 도시를 지향하는 그런 측면에서 우선 동북아를 보면 밑으로 이제 좀 저거 합니다만, 이 싱가포르가 조금 나름대로 직접 창출 R&D 역량은 부족하지만 이러한 그 연결 또 거래적 측면에 초점을 두고 여러 가지 그 글로벌 포럼을 개최한다든가 또는 글로벌 IP 기업을 유치한다든가 로펌을 유치한다든가 이런 노력에 좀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뭐 허브라고 하는 부분에 이렇게 무게를 줄 만큼의 그런 큰 성과를 낸 액션은 아직 아니라고 봅니다. 중국도 지금 국가지식산권 한자적인 그 번역 그냥 푸른 겁니다만 2008년도에 그 중국 국무원이 그러한 하나의 전략을 강구한 이후에 많은 진전이 이루어지고는 있지만 아직 우리 전체적인 세밀한 짜임새 부분에 있어서는 규모 면에서는 당연히 많이 앞서 있지만 면밀한 측면에서 보면 좀 우리보다 조금 뒤져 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일본도 앞서 고 교수님께서 이제 여러 말씀이 있으셨고 시간 관계상 좀 생략됐지만 뒤에 그러한 그 개념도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정리돼서 일본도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보다는 조금 앞서가고 있는 것 같은, 우리 지역 단위로 지금 30여 개 되나요? 지금 지식재산센터? 근데 29개? 거의 맞췄는데요. <laughs> 그래서 그러한 그 지식재산센터보다는 훨씬 더 볼륨 있는 사업을 지역에서 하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그 부분은 별개의 부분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그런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특허도시 사례가 미국 타일러시하고 독일 메넨시 부분입니다. 이건 뭐 전문가분들 여기 다 잘 아실 부분이라 그냥 건너가겠고요. 어쨌든 간에 이런 도시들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이 특허 법원이 굉장히 전문화된 어떤 그 판사제도, 또 굉장히 그러한 전문화된 판결, 굉장히 그 공정하고 신뢰, 그다음에 속도, 이런 측면이 굉장히 강조되는 이런 진행 속에서 굉장히 그 국제 특허 분쟁의 편리성을 주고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그 집중될 수 있도록 하는 이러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메넨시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허브적 관점에서 우리가 좀 많이 좀 우리가 좀 받아와야 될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 5장 부분은 지금 그냥 건너가겠습니다. 대전시 분야별 대응 전략인데 먼저 요 그림이 뭐냐면 일단 저기 그 가운데 일단 그 가칭입니다. 좀 일종의 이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게 되는 특허 허브 도시 진흥재단입니다. 너무 구체적으로 풀어놓은 말인데 나중에 실제 재단 이름을 저렇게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떻든 간에 그러한 그 컨트롤 타워가 있고 거기에 이제 그 6개의 그 동그란 이렇게 원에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교육, R&D 특허 창출 부분, 그 다음에 행정법률, 지식재산 사업화, 그 다음에 전시 컨벤션 체험, 그 다음에 법률 지원, 지식재산 사업 이렇게 해서 6가지로 좀 구분해봤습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에 각각 맞춰서 이렇게 대전 지역이 현재 소재하고 있는 주체 기관들을 좀 이렇게 각각 배치를 해봤습니다. 물론 개 중에는 앞으로 우리가 좀 더 이러한 지금 협약은 돼 있는데 아직 그 세팅이 안 돼 있는 그런 사업 기관도 있겠고, 또는 장기적으로 우리가 이러한 진행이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특허법원에서 지금 국제재판부를 설치하는 부분에 대한 그 논의가 있고 그걸 어디에다 둬야 될지 모릅니다. 근데 일단 우리 대전에 둔다 라고 하는 걸 이렇게 해놓은 거죠. 예컨대. 그렇게 해서 이러한 6가지의 그러한 하나의 그 기능들이 우리가 옛날에 그 RIS 체계 할 때 그 지역의 여러 가지 역량을 우리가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우리가 판단해보고 부족한 게 또는 없는 게 뭔지를 우리가 보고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채워주고 이렇게 하는 진행을 한 거거든요. RIS 체계라는 것이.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특허허브 도시라고 하는 것의 궁극적인 하나의 그 지향점을 우리가 판단해 본다고 할 때 현재 어떤 각각의 이런 6가지 군 속에 대전이 어느 정도 수준에서 랭크되어 있느냐, 100점 만점에 70점이냐 40점이냐 빵점이냐 이런 판단을 한번 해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런 게 없는 것을 수도권과의 협력을 통해서 이끌어올 수도 있겠고, 경우에 따라서는 직접 추가적인 그러한 시설들을 거기다 투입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특허타운이라고 하는 그러한 말들을 이제 그 행정적으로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표현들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역경제에 있어서는 한 25년, 30년 된 개념이긴 하지만, 오래된 개념이긴 하지만 이 전문화지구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것은 좀 더 어떠한 그 우리 사업을 타겟팅해서 이렇게 진행된다고 할 때 특허 허브 도시라고 할 때 특허 타운이라고 하는 그런 단순한 그냥 이러한 개념보다는 하나의 유사군들을 묶어서 이렇게 해서 하나의 전문화지구를 설정해 놓는 것이, 그것이 맞다고 보고, 제가 한번 특허 행정지구 존입니다. 그 다음에 특허 R&D, <clears throat> IP 창출지구 존, 사업화지구존, 교육 홍보 전시지구존 이렇게 네 가지로 공간적으로 분류를 해왔고, 여기 지금 왼쪽 하단에 나와 있는 게 지금 대전 지역에 소재해 있는, 실제 소재해 있는 특허 <clears throat> 관련된 지식재산 관련된 여러 중요한 하나의 그 기관 주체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보면서 현재의 그 공간적 분포를 보면서 이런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러한 그 전문화지구, 특화지구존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추가로 필요로 하는 그러한 사업들이 이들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좀 특징 있게 집중될 필요가 있겠다고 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전 이꼬로 과학이라고 하는 건 이미 다 돼 있어요. 그렇지만 이 특허라고 하는 것은 그러려니 하는 정도 수준이죠, 아직은. 그런 측면에서 물론 우리도 지난해부터 이제 그런 현수막을 많이 걸어서 많이 좀 시민들한테 알리곤 했습니다만, 이런 그 특허 허브 도시라고 하는 것이 갖는 하나의 가치나 지역적인 어떤 그 소중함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교육하고 홍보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겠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관련된 지식재산 서비스 관련된 전문기업이라고 하는 부분, 요건 조금 이제 아까 세 가지 축보다는 조금 낮은 좀 세밀한 내용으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만, 쭉 시간이 한 5분은 됩니까? 3분 남았습니다. 3분 <laughs> 3분이면 되겠습니다. 이 지식재산 서비스 전문기업이라고 하는 것, 지금 대체적으로 우리 대전, 이 수도권하고는 좀 달리 아직 대전은 굉장히 열악합니다. 그래서 영세하고요, 경쟁력이 낮습니다. 명색이 동북아 하면서 허브를 지향하는 그런 도시에서 이러한 그 기업들의 어떤 그 여러 가지 역량이 굉장히 미흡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가 좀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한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그 이성상, 지금 세 번째 주제 발표를 하실 우리 보건대학 이성상 교수님께서 준비하신 그러한 연구 데이터를 몰래 갖다 놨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보면은 여기서 이제 교수님도 잘 교수님이 하셨으니까 제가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지식재산 서비스 기업이나 공공기관 쪽에서 보면은 이러한 전문화 기업 지정 제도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데, 제가 또 다른 분들한테 인터뷰를 또 해보니까 대부분 또 부적합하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약육강식이라고 그럴까요? 부익부 빈익빈이라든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든 간에 그래도 선도기업을 육성한다는 그런 취지에서 이런 제도는 굉장히 필요하지 않겠냐. 굉장히 역량 있는 여러 가지 또 기술 영역이 될지 어떤 전문성 영역이 됐든 그런 구분 속에서 어느 정도의 그러한 역량 있는 데를 좀 어떤 선택과 집중식으로 좀 육성할 필요가 있겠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련 기업의 이제 해외 진출 지원에 관한 부분, 지금 코트라의 지금 IP 데스크라고 하는 것이 지금 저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해외에 많이 지금 되어 있는데, 이건 주로 이제 상표 디자인 출원이라든가 등록, 세관 내 지적재산권 등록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건데, 이러한 이 지식재산부 내에 전문성 이런 인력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대전시가 좀 차별적으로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특허 이러한 코트라와의 협력을 통해서 좀 보충해 나가든지 하는 그런 전략을 좀 강구할 필요가 있겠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미국 같은 데는 워낙 인구도 많고 여러 가지 분화나 전문화의 그 정도가 강하니까 그런 가능성이 있겠지만, 우리는 아직도 굉장히 분업화가 좀 덜 돼 있고 전문화가 덜 돼 있죠. 그래서 이 비즈니스 모델이 다양화라고 하는 거, 이걸 통해서 굉장히 좋은 직장, 직종군이 많이 우리가 창출돼 나올 수 있는 그런 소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좀 많은 좀 연구, 스터디가 있어야 될 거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대전의 마이스 사업하고 포럼과 연계한 이러한 사업들의 가치, 이런 것들, 여기 세계 지식재산, 지식, 아니, 세계 지식 포럼의 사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떻든 간에 이러한 것처럼 우리도 이러한 특허 포럼 또 여러 가지 동북아 또는 북경과 서울, 그 다음에 도쿄로 이어지는 이런 하나의 동북아의 그러한 특허 포럼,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대전에서 중립지대에서 한번 진행해 보는 것도 괜찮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지식재산 관련 기관 역량 강화인데, 우리 지식재산 센터라고 하는 부분이 29개라고 그랬습니다. 많이 지금 분산돼 있는데, 사실 이게 지금 여기 가운데 좀 이렇게 좀 진한 색으로 칠해 있는 데들이 좀 이제 우리 특별광역시입니다만, 규모 있게 더 가야 될 거라고 보고, 아까 일본의 사례에서처럼 이러한 명칭 자체도 조금 우리가 수정을 할 필요가 있겠다. 적어도 상당히 그 지역 그 공간적으로 큰 대도시 거점 지역에 대해서는 좀 더 이런 좀 규모를 좀 더 크게 하고 명칭을 좀 달리 해줘야 되겠다. 여기서 이제 진흥원이라는 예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전국 6개의 그 센터에 대해서는 진흥원으로 위상을 좀 강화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하나 더 있었나요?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이 지식재산권 연구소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연구 인재들이 모여 계신 한국 지식재산연구원의 대전의 그 이전과 더불어 그런 계기에서 이제 우리가 독일의 그런 막스 프랑크 지적재산권 연구소와 같은 이런 것들 굉장히, 왜냐하면 우리 대덕연구단지의 그 여러 가지 다양한 국책연구기관들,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드문 경우잖아요, 그죠? 그런 하나의 큰 틀 속에서 이렇게 진행이 된 부분인데, 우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같이 고민하면서 큰 시야를 넓혀서 좀 이렇게 웅비해 나가는 이런 거고, 대신에 전제 조건은 대전으로 와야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laughs> 맺은 말이고, 이제 맺으면 마지막 정리는 이제 우리가 제도 보완, 기능 강화, 모델 육성, 산업 연계, 역량 강화, 홍보와 공감 이런 내용으로 해서 우리가 앞으로 많은 준비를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 중기, 장기로 해서 이런 것들을 진행해 나가야 되겠고, 굉장히 그 중앙정부 또는 국회의 동의 또 설득 많은 준비도 병행해 가면서 해나가야 되지 않겠나. 그거는 비단 대전의 어떤 지역적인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아까 싱가포르나 중국, 일본이 상당히 이제 좀 상당한 베이스를 지금 갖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도 좀 거기에 맞춰서 좀 선제적으로 잘 준비를 해나가야 되는 어떤 국가적인 시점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또 실질적으로 정부나 국회에서도 이러한 부분에 대한 좀 대비를 좀 많이 관심 갖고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좀 많은 좀 의견을 주셔서 아직 완성 안 된 내용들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계속 수정해서 좀 좋은 결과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좀 이렇게 우리 대전의 우리 대전이라는 표현 죄송합니다. 대전이 이런 좋은 어떤 특허 환경 속에서 좀 더 좀 책임감 있는 역할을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대전이 책임감 있는 역할을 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많은 도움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대전 지역 발전에 관해서 오랫동안 고민하셔 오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구체적인 방안까지도 아마 발표를 하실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저희 연구원 입장에서도 지역 서비스 산업 발전이라거나 이런 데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협력적인 연구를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